대책이 필요해.
이거는 한번 다 같이 모여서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한번 뭐 이제 지피티님, 지기님, 사실 이제 뭐 권혁님도 요즘 엄청 형님도 요즘 그냥 총회처럼 약간 그
아, 무한 그 총회처럼.
와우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자, 이천이십일 운동 유튜버 정상회담 제일 회 진짜 드디어 우리 직장 동료분들 다 모셨습니다. 진짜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말왕님부터 시작해서 우리 지기님, 권혁님, 지피티님, 핏블리님. 아, 오야지들 오야지들. 사실 이제 저희가 오늘 모신 분들이 다 같은 운동 유튜버지만 정말 다른 색깔을 가지고 계신 분들.
네.
이제 먹방부터 시작해서 육아부터 시작해서 헤어 컨텐츠를 주로 하시는 분부터 시작해서 이제 뭐 스트리트 파이터 시작해서 길바닥 컨텐츠.
아, 육아부터 해서. 음, 아, 예, 예. 아, 길바닥 컨텐츠.
아, 길바닥 콘텐츠 좋은 거예요. 얘는 동물 출신, 길바닥 출신이에요.
아, 예. 이 자리를 빌어서 사실 두 분께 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어, 이유가 있나요 혹시?
했다. 왜냐면은 다른 카테고리는 자주 모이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근데 왜냐면 게임 유튜버 분들이랑 이런 분들은 또 이제 실제로 이제 총회를 조금 가끔씩 하면서 이제 다 같이 모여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무튼 이제 운동 유튜버 이제 여기 계신 분들 어느 정도 좀 체감을 하고 계시겠지만 이제 요즘 아, 운동 유튜브 시장이 쉽지가 않아요, 사실.
맞습니다!
네, 왜냐면 맞습니다.
맞습니다. 돌이켜보면 정말 고생들을 많이 했잖아요. 사실 운동 유튜버 저희들끼리 하는 얘기지만, 예? 우리는 뭐 어디 뛰어야 되고 다쳐야 되고 앉아 있어서 어디 사는 게 아닌 거예요.
또 다른 카테고리도 고충이 있겠지만은 저희는 사실 몸으로 이렇게 하는데, 아니 광고비나 이런 것이 좀 낫지 않아요? 다른 다른 애들 만나면은 좀 깜짝깜짝 놀라요.
어.
지금 각자도 다 각자
다르게.
예.
예.
달라서 숨기고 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저는 시장을 좀 알고
다 각자가.
아니 우리
있는데 몇몇 운동 유튜버분들이 먹방에서 못 태어나고 있다. 아니, 제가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한번
꽉 깨물 때 부드럽고.
보고, 야, 여기 앉아서 갈길 필요 없고, 예, 여기, 아, 여기 있네.
마, 무섭지.
아니 그래서 단가가 얼마 차이 나는지 그거부터 좀 얘기해봐요.
아, 근데 일반 헬스 단가보다 훨씬 세다.
먹방을 저도 이제 살짝 발을 좀 담가보려고 하는데 광고를 안 줘요 아직.
어떠고?
네.
또 같이 또 먹방을 하는데 저 정말 먹방 콜라보를 많이 해봤지만 정말 이렇게 비
오.
그대로 케이블 크로스오버.
쉣.
아, 예. 진짜. 아버지 좀 깨끗하게 먹을게요.
이제 저희 피지컬 갤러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기에는 좀 정보성 영상을 이제 음. 메인 컨텐츠로 구성을 했다가 이제 요즘 뭐 꽁트 예능 이제 뭐 정보성 가리지 않고 이제 다양한 컨텐츠를 좀 다루고 있습니다.
아, 맞죠, 맞죠.
이제 음. 일단은 한 분씩 이제 어떤 컨텐츠들을 좀 구성을 하고 계신지 한번 들어보고 음. 각 채널마다 약간 좀 치트키 컨텐츠라고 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는 진짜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한다 하는 이제 그런 치트키 컨텐츠들에 대해서 한번 좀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일단 지기님 먼저. 예.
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채널 방향 자체가 사실 원래 직장인으로 좀 시작을 했잖아요.
떼야 떼야.
근데 이제 그때부터 저는 좀 생각을 좀 했었어요. 애초에 아, 이거는 운동은 분명히 이게 고갈이 온다. 그때 떠올랐던 게 이제 먹방을 보면 이제 제가 그때 대회 나갔을 때 이게 너무 배고파서 먹으니까 반응이 좋아서 이제 치팅 먹방. 일부러 한 건 아닌데 이제 세아가 또 태어나가지고 저희 딸이 태어나서 이제 헬육아로. 육아가 사실은 치트키긴 합니다. 이제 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또 운동도 섞어야 된다. 예, 그래서 생각한 게 이제 육아에도 헬스를 녹이고 먹방에도 헬스를 녹여서 결국은 헬스 유튜버로 가면서 다양하게 파일을 넓혀놓자.
카테고리를 이제 예.
아, 전략.
아, 우리 계란님도 그러면 이제 육아를 한다면 이렇게 영상으로 하실 겁니까?
저 물론이죠.
오.
지금 잘하고 있잖아요. 지금은 어떻게 보면 오히려 이제 전환이 돼서 육아 쪽이 더 이제 컨텐츠가 지금 부모이 많이 되고 있는 거죠.
그쵸, 그쵸.
오케이, 좋습니다.
그쵸, 맞죠, 맞죠. 네.
권혁님은 이제 요즘 또 길거리 리프팅이랑 원래 이제 제가 알기로는 맨 처음에 꽁트랑 이제 이런 것들 위주로 하시다가
네. 아, 저 그런 거, 예, 저희 컨텐츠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뭐 그런 것도 이것저것 많이 했었는데 이제 말왕 형이 말씀하신 김판석 출신이 됐습니다.
음.
예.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좀 보디빌더 이런 느낌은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약간 라이프스타일 헬스를 좀 추구하는
네.
음, 맞아, 맞아요.
유튜버들인데, 예, 그러니까 이제 뭐, 뭐 꼭 이제 헬스에 국한된 이런 그런 것이 아니고 운동이 어떤 이런 주는 어떤 에너지 같은 거,
일반인들이다 보니까 사실 저희가 다.
그쵸, 그쵸.
예, 그런 거를 좀 많이 전 전파를 하려고 하거든요.
채널 내에 또 이제 밈이나 이제 또 이제 지아비부터 시작해서 또 이제 그 많지 않습니까?
아, 계좌이세요? 예.
네.
아, 갑자기 지아비 컨셉을 진짜 좋아해서 지아비 컨셉인가 진짜.
맞아. 아, 아, 그 항상 그 저희 직원들이랑 어떤 세계관이 있어요.
방법이 진짜 좋아요.
아니, 우리 권혁이 사모님 제가 가봤단 말이죠.
예.
둘러봤는데, 뭐, 호흡이 잘 맞다, 뭐 그런 것도 왜냐면, 거의 강금수지 모르고. 봐두고서 일을 시키는데, 호흡이 안 맞을 수가 없어요.
예.
이 무조건 한 공간에서 숨을 쉬고, 어, 이 화합을 해야 된다. 이, 예.
네.
영상미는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아니, 기획,
아, 제가 영상에 되게 신경 많이 써요.
진짜 너무 좋아요.
자, 여러분들 이제 손 들고 말할게요, 우리.
기획력이 너무, 너무 좋아요.
이러다 진짜 여섯 시에 끝나요. 지금 아직 이제 첫 질문이 한 바퀴를 씨발 못
네.
오케이, 오케이.
돌았어요, 지금.
이렇게 오래
야, 이 일단 핏블리님 같은 경우는 저 진짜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니, 주기적으로 폐업을 하시는데 이게 지금 괜찮으신지 진짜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아, 진짜 진심으로 말씀드리면 괜찮지 않아요.
네. 아.
음.
예, 저 약간 좀 성장 욕심이 있어가지고 멈추는 걸 못 견디는 스타일이에요.
음.
아.
운영하고 계신 게 오프라인 매장, 그 헬스장, 힙합 공장.
네, 헬스장 두 개 하고 있고, 그리고 교육하는 협회 운영하고 있어요.
네.
자격증 협회.
아, 그게 괜찮다.
출판사를 운영하는데 출판사 책이 열 권이 베스트셀러예요.
출판사.
아.
저희가 이제 영상 컨텐츠 팀이 있고 온라인 피티가 지금 좀 전 세계에서 많이 구매를 하십니다.
와, 전 세계에서?
네.
핏블리님이 진짜 대단하신 게 기회를 진짜 잘 잡으세요.
음.
근데 그거를 컨텐츠적으로 생각하는 게 사업적으로 생각하시더라고요.
어.
근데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다르구나. 사업적으로 이 수완이 진짜 다르구나.
아, 저는 그러니까 사업을 하는 이유가 뭔가 기존에 없던 거 뭔가를 만들어서 남들한테
나도.
대단한.
도움이 되면서 돈을 벌고 싶어요.
야, 전 이 고정비가 돌아가는 게 진짜,
애니메이션으로.
아니 진짜 대단하신 분이에요, 저는.
와, 대박이다. 아, 지피티는 근데 건강부터 걱정이에요, 사실. 어떻게 보면, 네.
어, 그래, 맞아, 맞아.
지금 완치, 완치가 됐습니다.
그 원인은 아직도 못 찾으신 거죠?
지금. 원인은 못 찾았고, 어, 정확한 원인은 결국엔 못 찾았고.
아니야, 나 알아! 알지?
스트레스야.
스트레스! 무조건 스트레스야!
스트레스야. 무조건 스트레스.
저희가 그 워크샵을 같이 갔거든요? 근데 워크샵 가는 날에 영상을 안 올렸어요.
어?
누가? 편집자가. 편집자가 친동생이에요. 그래서 왜 안 올리냐 했더니 만약에 그거 올리면 워크샵이고 뭐고 아무것도 안 할 거다.
와.
아.
아.
지피티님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보니까 이게 지금 그거예요.
아, 뭘 이렇게 적었어?
지피티님은
뭘 적어? 아,
뭐 하는 사람이에요?
진행이 안 돼!
오케이.
어쨌든 저는 건강은 지금 잘 지내고 있고, 음. 제 채널은 그냥 그냥 먹방 그리고 그냥 운동 그냥
음.
음.
섞여 있고, 저도 원래 길거리 컨텐츠를 했었어요.
그쵸.
그죠.
잠깐 했었어요.
예.
풀업 풀업 때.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뭐였냐면 저도 기획을 했던 차에 권영도 기획을 했었어요. 저도 했었는데 이게 따라하게 돼버린 거예요.
아, 따라하는 게 되는 거구나.
아이, 그거, 아이,
아, 그런,
그러니까 그냥 이게 신경,
그거 신경 쓰지 말라니까.
아무것도 못해.
이게 아, 내가 이 사람한테 피해를 주고 있나? 그러니까 제 생각이 많아요.
아, 생각이 너무 많아.
지피티님이 그럼 생각하시기에 약간 좀 여러 가지 카테고리 컨텐츠들을 지금 진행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뭔가 좀 이 컨텐츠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치트키다.
네네네. 아, 저는 만칼로리. 만칼로리랑 그다음에 먹방이랑 원래 또 중간에 한번 했던 게 헬스게이트라는 컨텐츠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아, 만 칼로리 먹방. 아, 맞아요. 아, 굉장히 재밌었어요. 네.
제가 이렇게 컨텐츠를 하다 보니까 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건데 해봤는데 와, 근데 예산이 엄청 들어가서 저는
어.
어, 어.
김계란님의 마음을 또 되게 알아요.
대단한 거야.
어, 그래도 나름 사람들의 반응이 좋아 잘 끝나가지고 그 이후에도 한 번 더 시간이 된다면 그런 컨텐츠 한번 또 해보고 싶다라는 욕심은 좀 있긴 해요.
진짜.
욕심이 생기니까.
어.
갑자기 궁금한 건데 이제 그런 떡상 포인트가 있잖아요, 각자.
어, 맞아, 이거 궁금하다.
네.
저도 각자의 그 떡상 포인트가 궁금하거든요.
맞아, 어, 궁금해. 궁금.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그 거의 뭐 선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처음에는 이제 그 닥터 만델이라는 이제 미국의 chiropractor 이제 개그 더빙으로 이제 개그 더빙으로 이제 확 이제 맨
아.
아, 그거 재밌었는데.
처음에 예, 딱 그 boosting을 하고 그 다음에 헬창의 삶으로 한번 빡 boosting이 되고,
명작이지, 진짜.
그쵸, 그쵸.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혁준상이랑 성내동 일반주 우리가 말하셨어요. 이제 혁준상이랑 하는 거 이제 또 boosting 되고 역화 이어서 가짜 사나이 하고 계단을 계속 축축축축.
대단하다.
지기님 같은 경우는 진짜 어떻게 보면 잔잔하게 계속 커왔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직장 다니는 사람이 갑자기 대회 나가서 세 개 정도 나갔는데 세 개 다 일 등을 해서 그때 제가 프로까지 받았거든요.
와.
트레이너나 선수들만 하는 거라고 그때 인식이 있었거든요. 그런 대회 같은 경우는. 그래서 아, 일반인도 받을 수 있구나 해서 그때 한번 떡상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과일 가게 정리하면서 이제 과일 가게 다 공개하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아, 저렇게 막 잠 많이 못 자는데 운동까지 했구나. 거기서 또 터지고.
아, 그 하루에 네 시간 정도 주무시지 않았어요, 거의?
아, 그 한 오 년을 했는데 오 년 동안 이제 그 쭉 자본 거는 최대가 세 시간? 네.
아니, 와.
그러니까 뜨문뜨문 손님 안 올 때 좀 자고 이런 게 있었죠.
진짜 대단한 사람이야.
네.
막.
갑자기 이제 세아가 이제 태어나서 세아랑 이제 안고, 저는 이제 애기 재우는데 유산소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애기 여기 안고 그냥 걸었는데 그 브이로그 찍었는데 이제 이제 뭐 가슴골 논란 이렇게 돼가지고, 예, 그게 또 터져가지고 이제
아. 핏블리님은 워낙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 치즈볼이 워낙.
치즈볼. 아, 많은 분들이 그냥 치즈볼로 유튜버가 된 줄 아는데 아. <laughs> 사실 운동 유튜버 사십만까지 키웠었거든요. 그 사십만까지는 원래 여자분 이제 운동이 터졌었어요.
야.
루틴이랑 엉덩이 운동들이. 그 다음에 이제 치즈볼을 먹게 되면서 사실 그때 일주일? 일주일 만에 거의 삼십만이 늘었어요.
오.
일주일 만에
와.
네. 그때 처음 해보는 경험이긴 했어요. 그 떡상의 그 느낌?
와, 진짜 메가 떡상이구나.
네.
와, 저건 진짜 메가 떡상이야.
진짜 메가 메가 떴어.
대박이었지.
지피티님은.
저는 처음 확 떴던 거는 저 가장 큰 기억은 보겸님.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라이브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예견돼 있던 것도 아니고 들어와서 갑자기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아.
뭐 애들이 다 보겸이라는 거예요. 저 그때 당시에 보겸님 잘 몰랐는데 음. 유행어만 알고 있었어요. 워낙 유명했으니까. 그래서 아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다 싶어서 막 푸시업하다가 아우 이런 미르스틴하고 넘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반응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러고 나서 채널 쭉 운영하고 저도 이제 지기랑 비슷한 느낌으로 음.
어.
지, 운동하는 직장인으로 사람들이 좋아해 주시다가 음. 그 이후에는 이제 갑자기 라면 먹었는데 그게 탁 떠가지고 이렇게.
라면.
네.
바닥이 나오네.
말왕님 같은 경우는 혹시 채널에 이제 좀 역사를 한번 이런 걸 주고.
저는 사실상 떡상이라고 할 게 거의 없습니다.
저요, 진짜.
갑자기 뭐 오만, 십만 는 적이 없어요.
음.
이번에 보디빌딩 하면서 많이 드셨잖아요.
그러면 아, 그치. 이제 보디빌딩 해서
그쵸?
백만을 깨게 되는, 와, 진짜.
백만 찍었죠. 예.
아, 이거 너무 맛있었어, 이거.
이백이십오 번 유태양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혹시 그 운동 유튜브 이제 컨텐츠들을 좀 만들면서 이제 가장 스트레스 받는 것도 뭐 부상도 있을 거고, 음. 이런 뭐 소재에 대한 아이디어도 있을 거고, 이제 지기님부터 이제 약간 좀 제일 스트레스 받는 것들이 어떤 걸까요, 혹시?
자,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이 일 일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는데 컨텐츠 이제 기획을 다 제가 하다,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거에 있어서 조금 이제 쉽지가 않죠.
아, 음.
이제 아, 지금 뭐 기획? 그냥 애기랑 노는 거 찍는 거 아니야라고 하실 텐데 거기서도 이제 저는 이제 계속 어떻게 하면 이게 영상이 나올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쉽진 않죠, 여기.
아, 근데 그것도 세세한 구성이 필요합니다. 맞아요. 소재.
요런 게. 예.
권혁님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기님하고 좀 반대로 기획하는 것 자체를 그냥 너무 이 망상충이라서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음.
그래서 거기에 이제 스트레스도 있지만 그 스트레스를 자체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문제는 이제 건강.
음,
건강.
예. 잠을 잘 못 자고 약간 규칙적으로 사는 게 성격 자체가 좀 안 맞아요, 저는.
아, 좋습니다.
예. <laughs>
아, 이제 말왕님 같은 경우 혹시 뭐 조금 가장 스트레스 받는 게 있을까요?
저는 없습니다.
어.
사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새 팬들이 좋아하는 유튜브, 그러니까 브이로그 같은 거를 좀 다각화시키기 위해서 해외 가서 한 달 동안 뭐 일해보기.
오. 오.
오.
지금 브이로그를 좀 더 살짝 알차게 좀 내용을 좀 하기 위해서 그 정도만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고민을 거기에 쪽으로 이제 하고 계시고.
네, 네.
이제 뭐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건강이 거의 최악 조건에 이제 있다 보니까 그냥 일반 개인 운동할 때는 부상이 사실 그렇게 없잖아요.
아, 진짜 부상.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촬영하려니까
맞아. 촬영하면은,
촬영 운동할 때 맞아.
아마 뭐 무리도 해야 되고 사실 피디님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거의 아이언맨인 줄 알아요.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
혹시 뭐 몇 미터까지 좀 들어가 주세요 하는데 이거 사- 진짜 사람 죽을 수 있어요.
예.
<laughs> 근데 그런 와중에 지피티님이 말한 것처럼 이제 그 유튜브 전반적인 운영에 대한 스트레스도 이게 겹치다 보니까 이게 쉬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서 아까
손 묶고 이렇게. 아.
맞아, 맞아.
말한 것처럼 최대한 조금 조율을 해서 이제 좀 쉴 수 있는 방법을 아마 조금 저는 찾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핏블리님 같은 경우 혹시 좀 채널에서 뭔가 스트레스 받으시는 게 있을까요?
맞아, 맞아.
혹시?
저는 사실 어깨가 너무 무거워요. 제가 만약에 잘 안 되면 저 혼자 무너지는 게 아니라 이게 우르르 무너지니까.
그쵸, 그쵸, 이제.
그리고 또 가정 있는 직원분들 있으니까 그냥 책임감 때문에 계속 뭔가를 만들어내려고 하고,
그러니까.
쉬는 날이 있습니까?
저는 쉬는 날이 사실 없어요.
아, 거의 똑같구나 다들.
네.
좋습니다. 지피티님 같은 경우는 지금 요즘 건강은 좀 괜찮으신가요, 일단?
저는 그냥 원래 아 건강은 많이 나아졌고 그냥 기존의 채널 하듯이 하는데 요즘 조금 이제 또 생각이 드는 게 다른 채널들은 규모가 있고 피디들이 있고 이러잖아요.
어.
근데 저는 한 번도 피디를 기용을 해서 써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
그래서 저만 기획할 게 아니라 옆에서 같이 기획 도와주고 촬영도 조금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인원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욕심이 좀 생겨서.
네.
저는 그래요. 만약에 진짜 하고 싶다면 날씨 좋아졌을 때 하세요.
버린다.
어차피 컨텐츠를 돌릴 거면 스튜디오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또 돈이 든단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예. 날씨 좋을 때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마 그때쯤에 다시 한번 전화해서 그럼 제가 욕 한 바가지를 하고.
맞아.
<laughs> 저 생각은 이래요. 이 자리를 통해서 저희가 물론 고충도 나눴지만 사실 저희들끼리 뭔가 같이 해야 된다.
어.
우리끼리 한번 보는 바디빌딩 대회 같이 나가보자.
아니, 아, 아, 입식, 아.
아, 보디빌딩 대회요?
그냥 다 같이 우리끼리.
입식 아니고요?
어?
와.
다 같이 한번, 이게 진짜 꿈 같지 않습니까? 열 명의 운동 유튜버들이 저희가 팬도 부를 거잖아요.
근데 우리 팬분들만 모아도 진짜 그 잠실 경기장 다 찰걸요, 진짜?
엄청 어마어마할 거예요. 예. 그래서 얼마나 좋아요. 말왕 말왕 이러고 피, 지피티 이러고 지기 지기 이러고 막 지기 가서 개인 포징 하면 막 박수치고.
와, 와, 와.
근데 진짜 좋아요. 해보면 재밌더라고요.
오프라인이 이게 받는 에너지가 또 이제 달라가지고 확실히.
예.
견제 장난 아니겠다. 계속 다른 채널 가서 몸 보고 막.
이거는 한번 계속 추후에 계속해서 좀 디벨롭해서 저희가 또 내부에서 좀 열심히 또 준비를 해가지고 한번 또 멋있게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리하면 아마 이건 것 같습니다. 서로 이제 돕고 뭔가 좀 서로 이제 함께 조금 뭔가 움직이면서
그럼요. 아, 맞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운동에 너무 국한되지 말고 이제 또 다양한 카테고리를 좀 확장하는 게 저희 운동 유튜버들이 뭔가 조금 이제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예!
이제 뭐 어느 정도 예, 정리가 되는 것 같네요.
올수!
예.
뭐 한 가지 뭐 홍보해도 됩니까?
네, 아, 마음대로 하십시오.
네, 헤일메리 의류 오픈했습니다.
아!
들러주시면.
아, 저 그 아모티 채널 요번에 그 마지막 화 사십 분짜리 보디빌딩 다큐, 휴먼 다큐, 그냥 영화입니다.
신규 휴먼 다큐. 아.
꼭 그거 한번 기회 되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피티 홍보 하시고 있으십니까?
아, 저는 그 건강 많이 나아졌고 채널 잘 운영하고 있으니까 생각나시면 한 번씩 찾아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트레스가 없어요. 음.
어, 좀 폐업을 해가지고.
가슴이 아프네.
네.
저는 백만 가겠습니다.
와! 얼마 안 남았잖아요.
무조건 갑니다.
저희 이제 일월 초부터 이제 우마 게임, 이제 그 유튜버 우마님과 이제 이 플러스 서른두 명의 그 오징어 게임 같은 이제 아주 괴식 오징어 게임이 또 진행되기 때문에 아마 일월 중순부터 아마 한 이월 중순까지 저희가 릴리즈가 될 거라서 그 전에 또 이제 열심히 한번 소개 영상이나 이런 것들로 제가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